캠핑도 피크닉도 OK! 모비가든으로 떠나는 힐링 여행. 모비가든의 캠핑 커미체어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의자는 탄소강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함이 돋보입니다. 캠핑이나 피크닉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서 이동할 때 부담이 없죠. 여러 사용자들이 편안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등받이가 적당히 기울어져 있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하지 않다고 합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야외에서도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의자는 가벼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캠핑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. 다음에도 유용한 리뷰로 찾아올게요. 모비가든의 캠핑 리클라이너 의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의자는 알루미늄 프레임과 너도밤 재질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한 것이 특징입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4단 조절 기능이 마음에 든다고 하더군요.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캠핑이나 피크닉 시 정말 유용합니다. 많은 분들이 캠핑장이나 야외 활동 시 이 의자 덕분에 편안하게 쉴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. 전반적으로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캠핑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